네, 오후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 우리 오전에는 도입 부분에서는 자, 약 육십 년 동안에 사회가 여섯 번 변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바로 지능정보 사회입니다. 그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도입 부분에서는 우리 행정기관의 정보화는 정보화 촉진기본법, 국가정보화기본법, 지능정보화기본법에 의해서 지금 진화 발전해 왔다. 그런 말씀을 드렸고, 그러면 그 진화 발전된 결과가 바로 우리가 정보화 분야에서는 전자정부 오십 년사를 통해서 우리가 키워드를 한번 정리해 봤고요. 네 번째는 대한민국 통신망 발전사를 통해서 연관 분야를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 강의에 들어와서 이제 기본계획 수립할 때 기본적인 철학은 바로 아이씨티라고 하는 기술은 아이티, 씨티, 아이씨티 기술을 말하고, 아이티, 씨티, 아이씨티 기술은 지능정보사회가 아닌 지식정보사회의 핵심 기술이었다는 거죠. 그래서 아이티를 순수 한글로 말하면 전산화, 씨티를 한국말로 의역하면 정보화, 아이씨티를 우리가 유비쿼터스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법률 용어에 보니까 정보화라 한 용어다. 그 정보화란 용어는 원인과 과정과 결과가 나왔을 때 원인에 우리가 살펴본 아이티, 씨티, 아이씨티, 즉 전산화, 정보화, 유비쿼터스. 과정에는 종합화, 통합화, 융합화, 그리고 나중에 결과에서는 바로 우리가 이동성, 내재화, 지능화. 이래서 결국 우리가 스마트가 된다. 그렇게 우리가 정의하고 쭉 공부를 했었는데, 앞선 부분에서는 전산화에 대한 공부와 정보화에 대한 공부를 했습니다. 지금부터는 세 번째 과정인 바로 유비쿼터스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비쿼터스는 라틴어입니다. 근데 이걸 의역하면 정보통신 기술입니다. 정보통신 기술이에요. 근데 이 정보통신 기술은 아까 아이티, 씨티가 합성된 그런 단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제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학생들이 묻더라고요. 교수님, 유비쿼터스가 뭐예요? 그랬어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유비쿼터스란 컴퓨터를 사물에 내장시키는 겁니다. 유비쿼터스는 컴퓨터를 사물에 내장시키는 겁니다.
유비쿼터스는 컴퓨터를 사물에 내장시키는 거다. 근데 컴퓨터가 우리가 생각한 것처럼 큰 게 아니라 매우 작은 거죠. 이거 매우 작은 컴퓨터를 칩이랍니다. 칩. 우리가 과자 중에 potato chip이라는 게 있잖아요. Potato는 뭐죠? 감자인데 그거를 작게 잘라가지고 튀겼다는 거죠. 그게 칩이거든요. 그래서 칩이란 말의 뜻은 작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매우 작은 컴퓨터를 칩이라 합니다. 이걸 우리가 마이크로 칩이라고도 하고요. 또는 SoC, System on Chip이라고 돼요. 근데 이런 칩을, 즉 컴퓨터를 사물에 내장하면 그게 바로 유비쿼터스라는 거죠. 그러면 사, 컴퓨터가 사물에 들어가면 사물은 보이지만 유비쿼터스, 즉 컴퓨터는 안 보이는 거죠. 그래서 결국 이 유비쿼터스란 말은 컴퓨터가 매우 작아져서 모든 사물에 내장되는 것을 유비쿼터스라고 합니다. 언제부터냐? 이천십 년부터 시작한 거죠. 그래서 거의 이천십구 년까지 유비쿼터스가 된 겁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 우리 <clears throat> 시군구에 보게 되면 버스 정보 시스템이 전부 다 유비쿼터스 기술로 한 거죠. 그래서 이것들이 전부 다 이제 사물에 컴퓨터가 들어갔는데 이천이십 년 십이월 십 일부터는 지능정보 기술로 돼서 아이오티가 된 거죠. 아이오티. 아이오티는요, Internet of Things입니다. Internet of Things인데 여기서 Internet of Things 할 때 단어를 두 개로 구분해야 됩니다. 쉽게 말하면 Internet of라고 하는 말이 있고요. Things라는 말이 있는 거예요. Internet of는 한글말로 번역하면 인터넷망 활용, 인터넷망 활용입니다. 그래서 things는 사물들 이렇게 번역하시면 안 되고 사물의 지능화 이렇게 번역해야 합니다. 왜? 컴퓨터가 모든 사물에 들어가서 사물이 지능화된 거죠. 그래서 사물의 지능화가 여기서 things입니다. 그런데 그 things가, things가 뭐가 되냐? 인터넷망에 연결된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결국은 행위로 보면 유비쿼터스가 먼저예요. 그 다음이 아이오티입니다. 그러니까 유비쿼터스는 작은 컴퓨터가 사물에 내장된다는 뜻이고, 내장된 그 컴퓨터가 인터넷망에 연결되면 그게 아이오티예요. 너무 중요한 거죠. 이제 어제 우리 학생들이 깜짝 놀라더라고요. 아, 이렇게 쉬운데 교수님은 쉽게 설명하는데 다른 사람은 쉽게 설명 못 한다는 거죠. 왜냐? 저는 이런 공부를 거의 오십 년 동안 해왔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린 거예요. 정말로 여러분들 혹시라도 제 강의를 그냥 슬쳐 보내지 마시고요. 그냥 안 듣지 마시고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바쁜 일 있으면 그냥 바쁜 일 하시면 되는데, 바쁘지 않으신 분은 아, 내가 한번 들어봐야 되겠다 하고 집중해 들으시게 되면 오늘 하는 강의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중요한 거는 법률에 있는 것, 정책에 있는 거를 제가 해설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이 그걸 갖다가 여러분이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Internet of Things란 말은 Internet of는 한국말로 번역하면 인터넷망 활용, Things는 사물의 지능화. 그래서 이 두 나라를 줄여가지고 사물 인터넷. 그러면 단계가 두 번째 단계죠. 첫 번째 뭐였다고? 유비쿼터스. 두 번째는 뭐죠? 아이오티. 그렇게 된 거죠. 그러면 인터넷망 연결돼 가지고 그 사물이 똑똑해졌잖아요. 자, 컴퓨터가 들어오니까 똑똑해졌죠. 인터넷망 연결 다 언제 어디서나 됐잖아요. 그래서 그 다음에 나타난 현상이 바로 스마트, 아주 똑똑한 사물이 됐다. 그래서 우리가 smart things 이런 말도 써요. Smart things. 그때는 그냥 사물들이죠. 똑똑한 사물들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들이 앞으로 이십, 십 년 동안 꾸준히 바로 아이오티로 구현될 거다. 그래서 십 년 주기설에 의하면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이 사물 인터넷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일상화될 것이다. 그러면 사물 인터넷이 일상화되면 어떤 결과가 나타나냐? 지금은 스마트인데 그때는 autonomous입니다. Autonomous. 자율적인, 자율적인, 스스로 알아서 하는 그런 뜻이죠. 여러분 자녀들 키울 때 자기 할 일을 스스로 하면 참 예쁘죠. 여러분 자녀들 키울 때 꼭 부모가 간섭해서 일을 시키면 참 답답하잖아요. 여러분 어떤 자녀를 원하세요? 스스로 하는 자녀를 원하세요? 부모의 간섭을 받는 자녀를 원하세요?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리면 부모의 간섭을 받는 자녀는요 스트레스 엄청 받습니다. 왜? 바라는 게 차이가 나기 때문에. 반대로 스스로 하는 학생은요 스트레스 안 받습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자녀 교육도 스스로 하는 거, 스스로 하는 거는 핵심이 뭐냐면 부모가 자기 삶에서 모범을 보여야 돼요. 그러니까 엄마 아버지가 사이좋게 살면서 자녀들이 올바르게 살도록 해야 되지, 부모가 스스로 맨날 싸우거나 다투거나 이렇게 되면 자녀 교육은 잘못되는 겁니다. 자, 중요한 거는 우리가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해야 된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어떻게 컴퓨터가 사물에 내장될 수 있었을까? 결론은 역사성입니다. 더 중요한 건 뭐냐? 트렌드를 봐야 되죠. 여러분 팔십 년대는 전산시대가 컴퓨터가 여러 대 있었습니다. 이걸 갖다 우리가 주전산기 시대라고 합니다. 다른 말로 대형 컴퓨터실에 여러 대의 컴퓨터가 있었어요.
근데 반도체가 발달하면서부터 구십 년대 클라이언트 서버 개념이 나와요. 클라이언트 서버. 클라이언트는 그냥 단말기 디티이죠. 그 다음에 서버는 컴퓨터예요. 그래서 여기 랜이 연결되면서 조금씩 조금씩 확장되기 시작하죠. 그 다음에 이천 년대는요, 바로 퍼스널 컴퓨터 시대입니다. 피씨 시대입니다. 피씨. 근데 이것이 인터넷에 연결되면서 확장성이 더 커진 겁니다. 그러면서 점점점 전산실이 없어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천십 년대부터는 스마트폰의 시대죠. 여러분, 전화기가 아닙니다. 전화기는 폰이에요. 스마트폰이란 말은 뭐냐? 컴퓨터 기능이 실장된 바로 전화기를 말한다. 이게 유비쿼터스. 그러니까 언제부터 시작했습니까? 이천십 년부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지금 이제 이천이십 년 되면서부터 우리가 아이오티 시대로 간다. 다시 말하면 인터넷망에 연결해 가지고 모든 것들이 통제되기 시작한다. 그런 이야기죠. 자, 결론. 유비쿼터스는 컴퓨터가 모든 사물에 내향되는 것이고, 이거는 이천십 년부터 시작했다. 왜 그랬어요? 컴퓨터 크기가 매우 작아졌기 때문에. 그래서 스마트폰이란 게 유비쿼터스 산물의 핵심이란 거죠. 근데 앞으로는, 앞으로는 그 사물이 바로 스마트폰이, 스마트폰이 인터넷 연결되어 있는 거죠. 근데 더 작은 우리가 버스 정거장이라든가 기타 산불 예방을 위한 씨씨티비 카메라든가 이런 것들이 인터넷망에 연결돼서 되면 그게 바로 사물 인터넷이 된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수집해 가지고 저장하고 있다가 나중에 인공지능이나 빅데이터 가지고 처리해 가지고 뿌려주면 그게 우리가 autonomous 시대로 넘어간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마 내일 우리 황창 교수님한테 메타버스 이런 이론적 배경도 설명을 드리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잘 들어보시면 실질적으로 기획하는데 큰 도움이 되는 거죠. 왜냐하면 개념을 모르면 내가 문서를 못 써요. 아까 제가 첫 시간 말씀드렸지만 행정은 예술인데 그 예술에 그 글을 못 쓰는 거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자, 유비쿼터스란 말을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라틴어입니다. 그리고 영어로는 omnipresence고요. 한자말로는 편재입니다. 편재. 신학적으로는요, 신은 어디에도 존재한다. 그죠? 의미로는 다섯 개 N이죠. Anytime, 언제, anywhere, 어디에서든지, any network, 어떤 통신망이든, any device, 어떤 단말 장치든, any service, 모든 서비스를 한다. 그래서 이걸 번역하면 모두가 언제 어디서나 존재한다는 뜻이다. 근데 여러분, 옛날 우리 단어에 이런 말이 있어요. 신기하다, 신기하다. 그럼 신기하다가 유비쿼터스입니다. 신기하다가 유비쿼터스. 자, 컴퓨터가 사물에 내향되어 있는데 보이질 않아요. 컴퓨터가 너무 작아서. 근데 실제로 존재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심리학적으로는요, 보이지 않는 걸 볼 수 있어야 되거든요.
저는 유비쿼터스에 대해서 음, 아주 재밌는 경험이 하나 있어요. 어, 저는 이제 고향이 전남 신안군 압해면 요즘 압해읍이죠. 섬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는 라디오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때 기억으로 초등학교 오 학년 정도 됐는데 어떤 형이 도시에서 돌아가지고 집집마다 스피커를 달아줬어요. 그리고 이제 그 방송국에서 방송 틀어줘가지고 이게 이제 그 집에서 라디오가 오후 다섯 시만 되면 어린이 방송이 시작되고 그랬거든요. 근데 하루는 우리 할머니께서 그래요. 아야 창선아, 저 스피커 통 안에는 뭔 애기들이 저렇게 많이 샀구나. 무슨 말씀이신데요? 아니 매일 다섯 시만 애기들이 저기서 뛰어놀지 않냐. 근데 저기 어디, 어디서 밥 먹고 어디서 잠잔대냐 그래요. 아, 저도 뭐 솔직히 모르잖아요. 저희 할머니는 저보다 육십사 세가 더 앞이시니까 그만큼 사회 생활했는데도 그런 세상의 물질을 모르니까 그렇게 궁금했는데 저는 더 어리잖아요. 초등학교 오 학년인데 어떻게 알겠어요? 이게 제가 눈만 깜빡깜빡하고 있으니까 저희 할머니가 고개를 돌리시면서 하신 말씀이 웜에 신기한 거 그러더라고요. 웜에 신기한 거. 그 신기한 거가 뭐냐? 저 통 안에가 사람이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방송국에서 녹음 떠서 보내는 거 바로 방송 아닙니까? 근데 저희 할머니께서는 저 스피커 통에 어린이들이 밥 먹고 잠자는 걸 생각하신 겁니다. 그게 뭡니까? 유비쿼터스죠. 보이지 않죠. 음, 보이지 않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진다. 이게 아까 제가 지능정보사회에서는 사람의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정보화, 전산화, 그 다음에 유비쿼터스, 그 개념이 뭐냐? 지금 이 그림 보시면요, 사물의 기능을 분석해서 컴퓨터에다가 저장해 놓으면 그걸 우리가 정보화라고 합니다. 아, 전산화입니다. 전산. 죄송합니다. 사물의 기능을 분석해서 컴퓨터에 저장하면 정보, 전산화입니다. 전산. 그러니까 저장된 정보를 통신망을 통해 전달하면 정보화입니다. 자, 그래서 전산화 정보화는요, 사물의 기능이 컴퓨터 안에 들어간 겁니다. 그러니까 뭐죠? 컴퓨터는 보이는데 사물은 안 보이죠. 컴퓨터는 보이는데 사물은 안 보입니다. 자, 반대 생각해 봅시다. 컴퓨터가 매우 작아져서, 매우 작아져서 컴퓨터가 어디로 들어가냐? 사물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사물 안으로. 자, 그러면 컴퓨터가 안으로 들어오니까 사물은 보이지만 컴퓨터는 안 보이죠. 그게 바로 유비쿼터스입니다. 그러니까 안 보인다고 존재하고 있지 않은 것이 아니라 존재하고 있는데 사람이 안 본, 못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개념이 바로 유비쿼터스다. 굉장히 중요한 말이죠. 어, 어제 고등학교 학생이 저한테 질문하는 거예요. 교수님, 유비쿼터스가 뭐예요? 아이오티가 뭐예요? 예, 뭐 스마트가 뭐예요? 이런 거를 이야기하는데 아주 정말 감동이었어요. 제가 질문이 너무 좋잖아요. 그래가지고 제가 아주 흥겹게 강의했더니 애들이 가면서 아, 진짜 재밌대요. <laughs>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육십팔 세인데 저는 천구백칠십오 년, 칠십 년도부터 고등학교 때부터 통신했거든요. 오십이 년째 지금 통신공학 공부하고 있는데 저는 자신합니다. 통신공학을 하면서 단 한 번도, 뭐 매일은 아니지만 지금 오십이 년 동안 통신공학이나 기타 관련된 책을 내가 놓은 적이 없어요. 아까 김성우 위원님 말씀하셨지만 저는 교재를 만들 때 매번 보완에 보완을 합니다. 왜냐? 그게 학습의 방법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어제 유비쿼터스 설명해 줬고 아이오티 설명해 줬고 스마트 개념 설명해 줬습니다. 똑같습니다. 지금 여러 공무원님들도 이렇게 여러분 이론적으로 체계적으로 공부해야 되는 거죠. 그게 만약에 여러분이 결재를 올렸는데 여러분 상사가 야, 유비쿼터스 뭐야? 아, 유비쿼터스 있어요 그거. 나도 정확하게 몰라요. 그러시면 안 돼요. 유비쿼터스는 라틴어입니다. 영어로는 omnipresence입니다. 한자말로는 편재입니다. 의미로는 언제 어디서 존재한다 합니다. 그런데 컴퓨터가 아주 작아져서 모든 사물에 들어가서 사물이 안 보이는데 그 안 보이는 그 안에 컴퓨터가 있음을 우리가 인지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렇게 말씀하셔야 돼요. 그게 앞에 있는 슬라이드하고 지금 이 슬라이드를 이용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유비쿼터스란 개념을 언제부터 도입했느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천삼 년 노무현 대통령이 시작하면서부터 바로 이천사 년도에 유아이티 팔삼구 전략에서 바로 알에프아이디라고 하는 개념이 등장했고, 그 알에프아이디 플러스 슬래시 유에스엔이라는 것이 바로 그 인프라에 들어갔거든요. 인프라를 보게 되면 그 당 인프라는 기간망에는 비씨엔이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소프트웨어 중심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단말에서는 알에프아이디 유에스엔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천사 년에 만들어졌던 유아이티 팔삼구 전략에 의해서 결국 우리는 알에프아이디 유에스엔이라는 시범 사업이 연결되기 시작하게 하면서 바로 유비쿼터스라는 개념이 우리가 들어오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명박 대통령 시절에는 우리가 U 서비스 또는 U 기반 공공서비스 이런 말이 등장했고요. 그 다음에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서는 이걸 ICT 기반의 공공서비스 촉진이다 이렇게 연결된 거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문재인 대통령 시절부터는 우리가 지능정보기술을 활용해 가지고 공공서비스 지원한다. 그러니까 결국 유비쿼터스라고 하는 말은 이천삼 년 노무현 대통령이 취임하시고 나서 만들어진 전략 아이티 팔삼구 전략 더하기 유아이티 팔삼구 전략부터 시작했기 때문에 벌써 역사적으로 십칠, 팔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다. 그런 이야기죠. 그러면 이것들이 현재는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냐? 우리가 국가를 경영할 때는 크게 축이 세 축이죠. 하나는 뭐죠? 공공기관, 정부죠, 정부.
정부가 하는 역할은 딱 하나죠. 국가나 사회의 현안 문제를 해결하는 거죠. 뭘 이용해서? 유비쿼터 기술을 이용해서. 그 다음에 산업의 경쟁력을 높여주는 거죠. 어, 여러분 어제 최경, 최홍식 교수님한테 스마트 팩토리 수업 들으셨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개인들한테는 삶의 질을 높여주는 거죠. 음. 여러분 어때요? 스마트폰 쓰면 쓸수록 편리하잖아요. 스마트폰 안 쓰면 저런 거 되죠. 예, 저도 최근에 저희 동생이 그러더라고요. 아니 형님은 통신 오십 년 했는데 스마트폰 왜 그렇게 안 쓰십니까? 그래요. 충격을 먹었어요. 바로 지난주입니다. 사월 일일 날, 사월 일일, 이일 저희 가정에 이제 행사가 있어가지고 동생들 같이 만났는데 사월 이일 날 아침에 저한테 충격적인 이야기. 형님, 형님은 통신했으면서 왜 스마트폰을 안 쓰십니까? 그래. 아니 우리 무슨 스마트폰 뭐 별 쓸 게 있냐 그랬더니 아니 형 통신했잖아 통신. 충격이었습니다. 충격. 그래서 이제 스마트폰을 잘 쓰기로 했습니다. 첫 번째 할 일은 뭐냐? 제가 유튜브를 하려고 해요. 유튜버. 유튜버가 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뭐 유튜버에서 내가 돈 번다는 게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콘텐츠를 만들어 가지고 올리려고 하는 거죠. 지금 강의하고 있는 것도 제가 스마트폰을 별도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짧게 짧게 잘라가지고 유튜브에 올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스마트폰을 써서 개인의 삶의 질을 높인 거죠. 사물 인터넷 써서 개인의 삶의 질을 높인 겁니다. 스마트폰을 써가지고 개인의 삶을 높이듯이 스마트폰이나 사물 인터넷 써가지고 산업의 경쟁을 높여야 되는 겁니다. 더 나아가서 국가의 현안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바로 사물 인터넷 적용하는 기본적인 서비스 예시다. 그래서 보시면 스마트 도시라든가 스마트 홈이라든가 다 에너지 환경, 에너지 환경 중요하죠. 자, 앞으로는요, 제가 이제 아까 점심시간에도 우리 김경호 의원님하고 같이 이야기했는데, 자, 미래는 스마트 시대가 아닙니다. 스마트 시대 당연히 되지만요, climate입니다. Climate, climate. Climate가 뭐냐? 기후 변화 협약이죠. 기후 변화. 기후 변화가 심각하죠. 그 다음에는 클린입니다. Clean, clean, clean. Carbon, 탄소 배출을 줄여준 거죠. 탄소 배출. 그래서 삼 씨 시대입니다. 삼 씨. 첫 번째가 뭐라고요? Climate. 두 번째가 뭐라고요? 클린. 세 번째가 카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사물 인터넷이 앞으로 스마트에도 활용되지만 에너지나 환경에도, 더 나아가서 문화 관광에도, 그 다음에 복지, 의료. 아마 우리가 지금 코로나십구 끝나고 나면 아마 의료기관이 점점점 원하지 원치 않든 간에 비대면 진료 시대가 되지 않을까. 자, 교통물류, 그 다음에 플랜트 제조, 우리가 말하는 smart factory, smart farm, 그 다음에 농축산, 다 이런 것들이 아이오티로 연결돼서 다 진화돼서 결국은 뭡니까? 개인의 삶의 질을 높여주고 산업의 경쟁력을 높여주고 공공의 현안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간다. 그런 이야기죠. 뭐가? 사물 인터넷이 지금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아이오티가 그렇게 된다는 거죠.
자, 정리하면 사물 인터넷은 바로 이천팔 년부터 RFID 태그 시스템의 시범 사업이 시작됐고요. 유에스엔이 연결되고 그다음 아이피유에스엔에서 지금은 IoT 또는 아이아이오티, 아이아이오티란 말은 Industrial 아이오티입니다. 산업에 쓰는 거죠. 어제 공부하셨던 smart factory가 여기에 해당된 내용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이런 구조를 가지고 우리가 통신망을 붙이는데, 그동안에 단말 쪽에, 단말 쪽에 device 쪽에가 핵심적으로 이루는 것이 바로 아이오티죠. IoT 꼭 기억하십시오. 아이오티는 마지막 단말 부분이에요. 단말 부분. 그래서 이게 서비스가 되는 거죠. 에스피엔디란 말 들어보셨잖아요. 음. 그래서 이 단말 부분에 연결되고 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아이오티라고 하는 것이 아주 일반화되게 돼 있다라는 거죠. 자, 지금까지 원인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